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도 알차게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how was your day? This is your host, Daegun as always. I hope all of you guys had such a great day today. 오늘 하루도 알찬 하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간단하게 복습하고 오늘 표현도 배워봐야겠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뭐가 있었냐면요. 한글로 하게 되면은 어디 갔나? 잠시만요. 네. 니 여자친구랑 진짜 많이 닮았네 정도 표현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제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거 많이 보셨던 분들은 대건 씨, 대건 씨 여자친구랑 이름 많이 닮았네요. 이렇게도 말씀들 많이 하고 계신데요. 유일하게 그 본인께서만, 그렇죠. 그 당사자분께서만 인정을 못하고 있는 이 안타까운 <laughs> 현실 있는데, 어쨌거나 그래서 어제 배웠던 표현이 그거였어요. 그래서 일단은 니랑 니 여자친구니까네 you and your girlfriend까지는 쉽게 갔었죠. 발음만 우리 한 개 잡았었고요. 발음 잡은 거 girlfriend 하실 때 그 F 사운드, friend보다는 friend, F 사운드 절대로 입술이 닿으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girlfriend, F 사운드 냈었던 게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닮아 보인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동사, 문장 자체의 동사는 두 동사인 look, L-O-O-K, look 요거 썼었고요. 뒤에다가 형용사를 쓰게 되면은 어떻게 look 보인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쉽다 했잖아요. Look 어떻게 very similar, 그렇죠? similar라고 하지 말자겠죠. similar, similar. 대건 씨 뭘로 할래요? 대건 similar, 그렇죠? 대건 씨 음료수 뭘로 하실래요? Similar, 대건 similar. 그런 식으로 look very similar, look very similar. 이렇게 이제 발음 팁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요거 잘 다시 한번 활용하시면서 우리 세 번 한번 같이 시계 내뱉어보고 오늘 새로운 표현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덩어리 던져드릴게요. 한 번 덩어리 던져서 해볼게요. 야, 니랑 니 여자친구 있다 아이가. 자, 어때요? 되게 좀 이렇게 닮게 생겼다. 즉 비슷하게 생겼다. 자, 어설픈 직역이었고 이제는 제대로 의역 갑니다. 야, 니 여자친구랑 진짜 많이 닮았다. 영어로는요. 그렇죠. You and your girlfriend look very similar. 한 번만 더. 니랑 니 여자친구 되게 닮았다. 영어로는요. 그렇죠. Girlfriend look very similar. 그렇죠. Excellent. You and your girlfriend look very similar. You and your girlfriend 앞에가 이제 그 복수니까 뒤에 look, looks가 아니고 look, L-O-O-K 이렇게 이것만 쓰였습니다. look이랑 같이 지금 do가 들어있는 상태인 거예요. 요거 잘 챙겨가시고요. 오늘 편 여러분 일단 한글로 뭐를 준비했냐면은 이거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이 약 하루에 몇 번 먹어야 돼요? 이 약 하루에 몇 번 먹어야 돼요? 정도의 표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안 아프고 약 안 먹고 사는 게 일단 제일 좋을 텐데 사람이다 보니 잔고장이 나게 마련이고 이렇게 잔병치레 같은 걸 하게 마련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우리는 그 드럭스토어 혹은 pharmacy, 그렇죠? 말 그대로 그 약국을 자주 가게 되는데요. 약국 가서 당연히 제일 많이 물어보게 되는 약이 딱 생소한 약을 특히나 이렇게 처방을 받았을 때 이 약 하루에 몇 번 먹어야 돼요? 라고 제가 이렇게 선방 치면서 영어로 물어보시고자 할 때 영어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준비를 해봤거든요.
먼저 제가 영어로 하면 제가 뱉어볼 테니 잘 들어보시고요. 썰풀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everyone. This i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저기 그 약사님, 이 약 하루에 몇 번이나 먹어야 돼요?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천천히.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자연스럽게 뭔가 좀 어색하죠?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오늘의 문장에서 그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일단은 약 따위를 이제 섭취하다, 약 따위를 복용하다라고 할 때 어떤 동사가 잘 어울리는 거 하니 그거부터 한번 해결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약은 일단 뭐 medicine, 여러분도 알고 있는 medicine 혹은 오늘 이제 문장에서 medication, M-E-D-I-C-A-T-I-O-N, medication 이렇게 했는데요. 대건 씨, medication은 그건 뭔데요? 영어로 이렇게 있어요. Medication is medicine that is used to treat and cure illness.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말 그대로 그 질병을 이렇게 치유하거나 이렇게 할 때, 치료할 때 사용되는 약을 말 그대로 이렇게 medication이라고 한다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일단 이 약 따위를 여러분 복용하다, 섭취하다라고 할 때 절대로 eat을 쓰지 마시고요. 약 따위는 먹을 때 두 동사 중에 하나는 반드시 take, T-A-K-E 요노마가 정말 찰떡궁합처럼 잘 딱 달라붙어 댕기거든요. 요노마를 써야 돼요. 그래서 take medication 자체가 약을 섭취하다, 약을 복용하다라는 뜻인 거죠. 이 약을 섭취하다 쓰게 다니 take this medication까지 우리가 잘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 약을 먹어야 됩니까? 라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뭐뭐 해야 한다, 즉 동사 해야 한다라고 할 때 도움을 주는 쪼동사, 우리 쪼동사형, 동사 도움을 주는 형 should, S-H-O-U-L-D 요노마가 있잖아요. 요노마 뒤 반드시 동사 원래 형태 와야 되죠. 그래서 동사 해야 한다 요놈인데 동사 해야 하니까 이렇게 의문문으로 물어보려면은 should 문장 앞으로 쭉 빼보고 쭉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I should take this medication 아니고 should I, 그죠? should I가 발음 좀 이따 잡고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이렇게 간다는 거죠. 우리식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내 이 약을 먹어야 돼요. 다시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내 이 약 먹어야 되니까까지는 잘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더 필요한 정보가 뭐인 거 아니? 얼마나 자주, 몇 번이나 먹어야 되냐는 말은 쉽게 말해서 얼마나 자주 먹어야 되는지 그 빈도를 또 내가 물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문사 how often까지 도움을 받아서 이런 문장에 제일 앞으로 빼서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합치면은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이 완성이 된다라는 거죠. 어떻게 해서 이 문장이 이렇게 성립이 됐는지 좀 더 이제 이해하시는데 뭐 이렇게 좀 도움이 됐으리라 생각이 들거든요. 바로 감 떨어지기 전에 바로 제 걸 자세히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그 약사님 하면은 얼마나 자주 제가 섭취해야 합니까? 복용해야 합니까? How often should I take? 뭐를요? 이 약을 말이시다. This medication? 얼마나 자주 제가 먹어야 되죠? How often should I take? 뭐를요? 이 약을요. This medication? 마지막 one last time. 얼마나 자주 제가 먹어야 하죠? How often should I take? Eat 쓰지 마세요. 그 약 먹을 때 eat 혹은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뭐를요? 이 약을요. 그쵸? This medication. 세 번 했네요. 합쳐보면요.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정도의 표현, 오늘의 표현으로 배워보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 궁금하실 거래요. So, dialogue time. Let's have a dialogue time. Dialogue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Dialogue도 여러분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감잡아보세요. 자, 이 상황은 지금 in a drugstore, 말 그대로 약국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자, 아파서 간 거예요. 제가 가서 안녕하세요. 좀 이렇게 목이 아프고 콧물이 좀 나서 왔거든요. Hello, I have a sore throat and a runny nose. I have a sore throat. 목구멍이 이렇게 따끔따끔거리고요. And runny nose. 콧물 질질 나거든요. Alright. 막 한번 약을 주신 거. 오케이. Take this one. 이걸로 한번 자셔보소. 이 약 한번 드셔보소. 물어보신 거죠. 그랬을 때 말씀하신 그때, oh, so how often should I take it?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이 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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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자주 몇 번째 하루에 몇 번 먹어야 되죠? Three times after your meal. Three times after your meal. 일단은 식후 after your meal, 그죠? 식후 three times 세 번. 하루 식후 세 번 먹으란 거죠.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아, 죄송합니다. 자, 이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그렇죠. 아, 그렇죠. 응답하라. 자, 이제 초등학교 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옛날부터 있잖아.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저녁 먹고 땡. 창문을 열어보니 비가 오는데 지렁이 세 마리가 꿈틀거리네. 아이 무서워 해골바가. 자, 기억이 나네요. 좀 할 때 참 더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보다는. 그죠? 만화 영화 다 똑같은 거 보고. 그죠? 일요일엔 항상 무슨 프로, 뭐 언제든 항상 무슨 프로 이런 기억이 나네요. 자, 어쨌거나 이렇게 해서 dialogue까지 한번 들려드려봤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이제 좀 더 감이 오시죠? 약을 먹을 때는 항상 <laughs> 여러분 항상 동사 take를 쓰시라는 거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요. 여러분 토너하기 전에 간단하게 발음 팁까지 좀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앞부분 임의로 how often should I take, should I take까지를 제가 한 덩어리로 임의로 잘라놨거든요. How often 발음하실 때 often, O-F-T-E-N이잖아요. Open이라고 절대 하지 마시고 여러분 뭘 자꾸 열어요. 열기는 open은 여는 거예요. 그래서 often, F 사운드 우리 그 고유의 방식이죠. 토끼 이빨 이렇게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윗니로 아래 입술 살짝 대고 딱 토끼 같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often, often, how often 이렇게 발음 잡아주시고 should I take가 연음되면서 should I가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should I take, should I take까지 붙는다는 거죠. 여기까지만 한번 듣고 따라해보세요. How often should I take? 한 번만 더. How often should I take? 그렇죠. 토끼 이빨 should I take 이렇게 연음되는 거예요. 챙겨가시고 뒷부분에 이 약을 하실 때 그냥 이 약은 쉽게 그냥 느끼는 대로 this medication, this medication, medication이니까 medication, 디그 사운드가 한 리을 정도로 발음 난다고 생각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this medication 따라해보세요. This medication, this medication. 그렇죠. 이렇게 발음 팁 딱 잡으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이런 비슷한 류의 문장 들으실 때도 이해하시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잘 중요하게 여기시고 잘 녹으셔가지고, 아이고, 오늘 말이 왜 이리 안 되죠? 녹화갖고 여러분들 한번 세 번 열심히 시계 내뱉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Get ready because it's going to be your turn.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었죠? 갑니다. 약이 되게 제가 처음 먹어보는 약이라서 그런데 있다인겨. 얼마나 자주 제가 먹어야 하죠? 자, 뭐를요? 이 약을요. 약간 의역해 볼까요? 몇 번이나 섭취해야 합니까? 뭐를요? 이 약을 말이시더. 마지막 one last time. 얼마나 자주 먹어야 되죠? 뭐를요? 이 약을요. 그렇죠? 자, excellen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보면요. 얼마나 자주 제가 섭취해야 됩니까? How often should I take? 뭐를요? 이 약을. This medication. 합쳐보면요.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How often should I take this medication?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그 how often 뒤에다가 문장을 쓰게 되면 얼마나 자주 문장이니 이런 식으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Let me give some examples. 예를 들어서 뭐 how often do you take a shower in summer? 여름에 얼마나 자주 샤워하세요? 뭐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을 것이고, 왜냐면 do you take a shower in summer? 여름에 니는 샤워하니? 이 자체도 문장이 되는데 내가 궁금한 건 얼마나 자주 하기는 how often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한 다음에 뭐 대건씨 서울 얼마나 자주 가요? 그러면은 뭐 how often do you go to Seoul? 뭐 이렇게 될 것이고요. 아니면은 뭐 해볼까요? 니 그 영어 수업 얼마나 자주 들어? 뭐 how often do you take that English class? 뭐 every day. 뭐 이런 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 정말 많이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문장 잘 챙겨가시고, 아, 요걸로는 내가 이제 좀 not enough, 아직 좀 불충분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소스 이렇게 만드시는 법 활용하셔서 고유의 문장 만들어 보시면은 참 즐겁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셔서 참 감사드리고 욕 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즐거운 강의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욕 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전대건이었습니다. Take care. Bye bye.